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장 앞두고 있습니다. 좀처럼 시장 방향 잡기가 어려운데요. 아직까지 대형 이벤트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나하나씩 체크해보면서 시장 방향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명동지점의 김영재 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12월의 가장 중요한 대형 이벤트 중 하나죠. FOMC 회의를 꼽을 수 있습니다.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미국의 금리 인상이 확실시될 가능성이 높아진 가운데 어떻게 체크포인트를 좀 챙겨볼까요?
네, 일단 뭐 FOMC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옐런 의장이 지난주 연설에서 말했던 것처럼 미국 경제에 대한 자신감이 일단 표출되고 있고요. 또한 금리 인상에서 완만하게 좀 진행될 것이라는 것을 재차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년은 확실하다고 볼 수 있는데, 특히 뭐 강한 달러에 대한 우려감도 지금 점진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면을 좀 종합적으로 해서 본다면 시장에서 이번에 그 FOMC에서 기대하는 것은 금리 인상을 하되 좀 완만하게 진행된다는 것을 좀 확인하고 싶다라는 그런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런 것이 충족이 된다면 이번 FOMC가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이벤트가 될 것으로 일단 기대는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어떤 증시 상황을 또 볼 수가 있는 게, 일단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감으로 인해서 그동안에 상당히 지금 증시가 많이 짓눌렸었는데 재료 노출에 의한 뭐 어떤 신규 매수세가 좀 들어올 수도 있고, 또한 FOMC 이후 글로벌 금융시장 동향을 좀 살펴본 이후에 뭐 투자를 하겠다라는 그런 관망세도 좀 상당히 많은데, 그런 관망세가 또 대기 매수세가 뭐 매수세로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FOMC가 어느 전환점이 될 수 있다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연준이 완만한 금리 인상 속도를 좀 확인해 준다면 이제 금리 인상보다는 미국 경제 회복이라는 그런 재료에 더욱더 투자의 초점이 뭐 이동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국내 수출주라든지 아니면 산업재 업종의 매기가 좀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고 판단하고 있어서 FOMC는 좀 하나의 전환점으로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FOMC가 가장 중요한 이벤트이고 또 지나간 것 중에 하나가 ECB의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감이었는데 실망 매물이 출현했고 시장은 그래도 선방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그나마 기관에서 버텨줬기 때문이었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근데 일단 뭐 상대적 선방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아무래도 수급적인 측면에서 좀 접근을 하셔야 된다. 금요일 날 사실 외국인이 3,600억 정도의 매도세를 보였는데 연기금 위주의 기관 순매수세가 한 651억 원 정도 유입되었고, 또한 삼성전자와 같은 자사주를 매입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글로벌 증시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양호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배당주나 실적 모멘텀이 있는 종목 위주로 매수가 들어오면서 전반적인 종목으로는 하락세가 좀 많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계좌 수익률 측면에서는 그래도 좀 안 좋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한 그 목요일 밤에 그 ECB 통화 정책 회의에서 실망한 그런 뭐 매물이 유로존 각국 증시들에서 특히 심하게 나왔는데 국내 증시는 이미 관망세가 지속적으로 좀 나타나 있었고요. 또한 올해 그 ECB 양적 완화 실시 이후에 유럽계 자금이 영국 자금을 제외하고는 크게 뭐 유입된 정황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뭐 이렇게 금리 인하 폭이 조금 좀 축소되었거나 아니면 양적 완화 기간 연장 발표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내 시장 투자자들은 크게 동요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시장에서 사들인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연기금은 도대체 어떤 종목들 중심으로 사들였나요?
네, 연기금이 지난주에 뭐 한 2,700억 정도, 2,200억 정도 순매수를 했는데요. 지금 14일 연속 순매수를 기록할 정도로 지금 시장에 가장 든든한 구원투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연기금은 뭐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위주로 좀 투자를 많이 했고요. 또한 업종으로는 철강, 금속, 화학업종 순으로 순매수를 했는데 금액적으로 보면 철강, 금속을 한 517억 원 순매수를 했고요. 화학 업종을 417억 원으로 했고 그 이외에는 뭐 기계라든지 유통, 전기전자 업종도 순매수 업종에 좀 순위를 올리고 있습니다. 종목별로 보면은 철강 금속에서는 POSCO라든지 현대제철, 세아특수강의 그 순매수 누적 일수가 상당히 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학업종에서는 효성, 한화케미칼, 롯데케미칼 그리고 화장품 대형주 업종을 상당히 좀 많이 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뭐 또 더 다 좀 대상을 확장시켜 보면 LG라든지 하는 이런 주지사 종목들도 상당히 많이 샀고요. NAVER라든지 에스케이디앤디라는 종목들도 상당히 좀 많이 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은 중장기 투자와 함께 배당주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은 것이 연기금 매수의 특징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철강과 화학, 화장품주 그 외에도 지주사들을 골고루 사들이는 모습이 연기금 중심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쨌든 FOMC 회의를 앞두고 이렇게 시장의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다면 FOMC 회의 이후에는 또 시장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FOMC 이후에는 지금 대기 매수세가 좀 시장에서 유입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지금까지 그 FOMC를 앞두고 상당히 조금 그 관망세라든지 또한 좀 불안한 심리가 좀 나타났다 그러면 FOMC 이후에는 사실 재료가 이미 다 노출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좀 긍정적인 측면에서 시장을 바라보는 투자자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서 FOMC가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 안에서 또 한 번 주목을 해봐야 될 것이 연기금의 흐름뿐만 아니라 또 관련주들, 중국과 관련해서 시장의 흐름이 좋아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보니까 또 바이로메드가 네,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소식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약세를 보이는 이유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네, 바이로메드 상당히 지난주에 관심 종목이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 기술 체계 계약 체결 이전에 이미 주가가 좀 움직였기 때문에 좀 그런 면이 좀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이미 약 19.8% 정도 상승을 보였고요. 금요일 주가는 뉴스에 좀 파는 모습이 나타났다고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조정이 나왔던 또 다른 이유는 기대보다 좀 적은 로열티 금액도 조정 요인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시장에서는 상당히 큰 금액을 예상하는 그런 루머들이 많이 돌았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560억 원 규모의 그런 공시가 나와서 실망 매도세가 좀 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금요일 주가 흐름만 본다면 떨어졌지만 그래도 나름 선방했다고 보이는데 이번 계약이 바이로메드의 그런 주력 파이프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향후에 있을 대규모 licensing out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지금 나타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또한 수급상으로도 본다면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의 꾸준한 관심이 나타나고 있어서 바이로메드는 좀 꾸준히 지켜볼 만한 종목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관심을 갖고 챙겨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시장 전체적인 전략을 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금을 일단은 많이 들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시장의 전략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전략이 가장 현명할까요?
뭐 현금 비중 확대 전략 뭐 괜찮은 전략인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약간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11월 초부터는 현금 비중을 늘리면서 시장에 대응하는 전략이 좀 유효했다고 보이는데 지금 시점에서 가장 현금화의 그런 기준이 되는 거는 역시 박스권 전략이 밑바탕이 좀 돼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결국 지수가 지금 계속 박스권에서 지금 뭐 움직이고 있다 보면 계좌에서 현금 비중을 늘리는 시기는 2000선을 이상에서 그리고 현금 비중을 더 확대시키는 거는 2000선을 넘어서 그 이후 이상에서 훨씬 더 좀 괴리가 벌어졌을 때 좀 확대시키는 것이 좋다라고 보이고 현재는 지수가 다시 1950선에 근접하고 또 있는 그런 추세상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금화보다는 주식 비중 확대 구간에 진입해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부터는 좀 주식 비중을 좀 높이는 것이 좋다라고 보이는데 이번 주 뭐 주목해야 될 이벤트 좀 살펴보면 뭐 중국의 11월 수출입 관련 지표가 나타날 것 같고요. 또한 그 주 후반에는 뭐 중국 경제 공작 회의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좀 나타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일반 수출입 관련해서는 사실 뭐 부진한다고 지금 다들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좀 실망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이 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경제공작회의는 기대감으로 지금 나타날 수 있어서 지금 이번 주 시장은 좀 실망과 기대가 혼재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국내적으로 보면 10일 한국 금통위의 기준금리 결정이 있는데 동결 전망이 절대적으로 우세한 게 나오고 있어서 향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사라지지 않을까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중국의 이벤트들이 남아있는 이 상황에서 그렇다면 핵심 종목으로 하나만 좀 꼽아주시죠. 어떤 종목 관심 있게 가져볼까요?
지금 제가 볼 때는 ENF 테크놀로지 좀 관심 갖고 있는데요. ENF 테크놀로지도 중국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이 지금 반도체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에 소재 분야에 ENF 테크놀로지가 좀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그 3분기 실적이 상당히 양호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한 향후 실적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는 리포트들이 증권사들에서 많이 지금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올해 실적을 보면 컨센서스가 지금 영업이익이 한 391억 원으로 나타나고 있어서 전년 동기 대비 한 183% 정도 증가가 기대되고요. 또한 내년 실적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488억 원으로서 성장세가 유지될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꾸준한 실적 증가에도 주가는 반도체 업황 둔화 염려 때문에 부진한 주가 흐름을 좀 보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 따라서 ENF 테크놀로지의 주가는 상당히 지금 매력적인 valuation 수준에서 좀 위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실적 기준으로 PER로 보면 한 7.5배 수준이고요. 내년 기준으로는 PER 한 6배 정도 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도 상대적으로도 저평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ENF 테크놀로지까지 챙겨봤습니다. 유진투자증권 명동지마 김영재 부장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